그리스도인의 터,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느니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사람의 큰 속성, 본능적으로 그리고 자연스럽게 원하는 것 중 하나는 자신을 드러내려 함입니다. 자기계시는 동물이나 심지어 식물까지 생존의 단 한 단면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드러냄의 형태는 드러냄의 대상과 어울러 자기 과시의 방법일 것입니다. 일반인은 자신과 그리고 사람에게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기 원합니다. 반면에 진실된 하나님의 청지기인 그리스도인은 오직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정받기 원합니다. 참된 성숙한 그리고 그리스도인 한 분, 한 분 주 예수로부터 인정받아 그로부터 인하여 세상에 영향력을 행사, 행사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왕에서 신임을 받아 그 왕의 인정을 바탕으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과 같은 것으로 요셉의 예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인정받는 방법, 즉 자기과시의 한 방법은 집을 세우는 것입니다. 세계의 높은 빌딩을 세우는 경쟁 가운데가 있습니다. 일반 서민은 몇 평 집에서 사는가 하는 것이 그 사람의 훌륭한 대변, 대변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차량의 기종과 옷과 장신구 등으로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것인지 입증하려 합니다. 인류는 아담과 가인과 바벨탑의 사람들로부터 시작하여 자아를 세우는 일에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세움은 사상 누각임에도 이러한 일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으며 더욱 심화되고 다양화됨이 사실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산상수훈의 한 부분입니다. 이는 열매에 대한 것으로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음을 지적하신 결론의 부분입니다.
주님은 한 번도 자신이 가진 소유, 즉 집이나 재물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신 적이 없음에도 그를 따르는 그의 제자된 우리는 여전히 주 예수님이 가볍게 한 것들을 더 소중히 하며 그것들로 인하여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려 합니다.
이는 교회도 예외로 둘 수 없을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 영원한 천국의 시민권을 소유한 우리는 마땅히 이 시민권과 이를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이 우리의 드러냄이 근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알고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주 예수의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길 기도합니다.
바울 사도는 집을 건축할 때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터임을 고전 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터란 건축물의 기초나 목공 공사를 하는 자리 또는 일이 이루어진 밑자리, 성경에서는 일반적으로 기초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건축할 때의 기초에 또한 기초를 말합니다.
바울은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언합니다. 이 닦아둔 것 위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성도와 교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대가를 지불하여서라도 희생을 치르고서라도 터를 닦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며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의 터에 삶을 온전히 올려놓아야 합니다.
기초의 즉 터의 중요성은 집을 지을 때뿐이 아니라 모든 일의 기본이 됩니다. 심지어 화장을 잘하려면 초기 화장품을 잘 사용하는 이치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기본적인 위치를 갖고 태어납니다. 흑인과 백인, 부모의 빈부, 두뇌의 명석함과 은둔함, 유전자적인 신체의 조건, 환경 등 이러한 기본적인 조건 가운데서도 또한 인간은 또한 어떤 행위를 하든지 소망 가운데 행복을 추구합니다.
때로는 실패와 시련으로 두려움과 염려와 낙심이 혼란스럽게 하지만 자신의 인생 자체는 보람이 있고 더 나은 삶을 위하여 선택하여 나아갑니다. 인생의 삶이 모습을 여러 모양으로 그려낼 수 있지만 조금 전에 이용한 고린도전서에서 바울 사도를 통하여 인생의 자체를 집에 짓는 일로 알기 쉽게 비유하여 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모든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어느 곳에 어느 터 위에 어떤 재료로 어떤 기술로 짓는가 하는 것이 다를 뿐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지금의 그리스 남부에 위치한 당시 영지주의와 물질 문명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예수가 아닌 다른 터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들을 권면합니다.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터를 닦는 것입니다. 이 집을 짓는 일은 고단한 일이기보다 보람 있는 것입니다. 이 집을 짓는 일에 가장 중요한 요소는 터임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재료입니다. 모든 사람이 각기 다른 터 위에 태어났다 하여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의 터는 하나이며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인 사람은 유대인의 공회원인 니고데모를 위시하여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 인생의 참된 터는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고 인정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전 삼 장 본문에서 인생의 참된 터를 예수님이라 증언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멋들어진 집을 짓기에 가장 좋은 터이며 기초 기준임을 즉 예수, 아니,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터가 잘못되면 좋은 재료를 공들여 지어도 금이, 곧 금이 가고 무너져 내립니다. 따라서 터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하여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터를 잘못 선정한 상태로 집을 지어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헐고 터를 바르게 하여 다시 집을 짓기 시작해야 합니다. 행여
행여 지금까지 지은 것을 아까워하여 망설이거나 보관하려면 결국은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처해집니다. 바울 사도는 족보로는 베냐민 지파의 히브리인으로 학문으로는 가말리엘 문파로 직분은 로마의 시민권자로 열심히 바리새적 열정으로 인생의 집을 지어갔으나 예수를 만난 후 그는 이러한 것을 배설물로 버리고 오히려 해로 여기는 고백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 발견되려 함이리니. 빌레몬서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 말씀.
나대지 빈 땅에 집을 지음이 기존 집에 철거하고 있는 짓는 것보다 낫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둘째, 이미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집을 짓는 대신에 인간적인 지혜와 구실과 사상과 소유 등으로 그리스도의 터를 대신하여서는 안 됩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많이 자신의 터, 조직 위에 그리스도의 집을 지으려고 있는지 모릅니다. 겉보기에는 신실한 신앙이며 거룩한 성도이나 불의 연단 가운데 설 때 힘없이 사그라드는 모습을 봅니다. 자신의 과실을 자신의 재물에 의존한 부자 청년이 영생의 길을 버리고 힘없이 예수의 뒤로 하는 것은 바울과 크게 대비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지만 경쟁하려 합니다. 즉 세상을 구원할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세상과 경쟁하려는 자세가 우리의 모습입니다. 세상과 경쟁하려면 세상에서 소중히 여기는 그것들을 그리스도인도 소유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성경만으로는 부족한 기독교, 성도의 삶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기독교는, 성도는 성경 말씀만으로 살 수 없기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자신을 만족시킬 대안을 모색합니다. 이 대단, 이 대단 대체제인 구원군을 요청하고 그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만 겉모습은 성경적 삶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성경만으로는 부족한 기독교 교회 성도를 구원군이 잘 도와주면 교회도 성도의 삶도 성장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 교회에서 그리고 적지 않은 성도들이 그래서 말씀의 중심, 말씀 중심의 삶을 축소하고 필수적으로 세상의 구원군의 성장의 중심으로 삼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구원군의 폐해에 분명히 직시하여야 합니다. 구주를 받기보단 더 큰 위기에 처하기 때문입니다. 처, 처하기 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실패자의 대부분은 이중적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려울 때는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의 삶은 형편이 나아지면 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중적 구조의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은 공경을 시험할 하나님의 영, 엄정한 불을 견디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때 양과 염소가 분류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집은 자기 혼자서 만족하고 즐길 수 없음이 인생의 길은 때로는 바람과 폭포와 때로는 불의 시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주님 앞에 설 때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엄격한 심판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가 짓는 집은 불의 연단을 견딜 수 있도록 좋은 재료로 사, 사용하여 지어야 합니다. 삶의 가치와 보람은 그 기준을 무엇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모세는 왕자의 신분과 칼의 힘으로 뜻의 근간을 이루려 하였지만 이는 모래 위의 터였습니다. 잘못된 터 위에 있다가 바른 그리고 유일한 참된 터 위에 자신의 새로운 집을 지은 사람들이 성경에 가득합니다.
사도들과 바울을 비롯하여 니고데모와 삭개오 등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보람과 가치의 기준, 즉 터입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터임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 예수의 말씀은 순종과 온유함과 겸손함과 그리고 섬기는 마음입니다.
히브리서 가자 역석의 기록, 기자 역시 기록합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삼 장 이 절. 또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안, 안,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는 예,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를 바라보며 그를 닮아내는 삶을 지속하며 이는 참으로 우리의 바람과 보람과 진정한 가치인 것입니다. 결국에는 파괴되거나 소멸되지 아니하는 집을 짓기 위하여 반석이신 예수님의 터를 확보하고 그 위에 자족하며 자기 분량에 맞는 집을 짓는 것 인생의 참된 자세입니다.
그 안에서 마음껏 힘을 다하여 멋진 집, 삶을 이루는, 이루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